어여여, 반갑습니다. 김동현 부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마디 하십시오. 김동현 씨, 한마디 하시라 이 말입니다. 우린 지금 뭐하고 있죠? 우린 지금 엄마를 기다리고 있죠. 맞죠?
우와.
우와, 우와. 우, 엄마가 어디 갔죠 지금? 엄마가 지금 저기 세무서에 업무를 보러 갔죠. 그래서 동현이랑 아빠는 이렇게 너무 심심하게 엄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동현 씨?
우와.
우와, 아주 우아스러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laughs> 김동현 씨, 우리는 너무 심심해서 미쳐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김동현 씨, 윙크 한번 보여주시죠. 그런 의미에서 윙크.
우와.
<laughs> 윙크 한번만 보여주십시오. 윙크. 그래, 싫어요.
우와.
어! 이놈의 자식이. <laughs> 이놈, 어! 이놈의 자식이 아빠가 잡아먹어야겠구만. 이놈의 자식이 아빠 모자를 이렇게 떨어뜨리고 아빠가 잡아먹어야겠어. 김동현이를. 아빠가 배가 고파서 김동현이를 잡아먹어야겠다. 아빠가 김동현이를 너무 배가 고파서 아빠가 잡아먹어야겠어. <laughs> 일로와, 김동현 일로와. 아빠가 너의 목을 잡아먹어주겠다. 동현아, 우리 아침바람 찬바람 한번 해보자. 또 시작. 아침바람 찬바람에 울고 가는 <laughs> 저 기러기 우리 선생 계실 적에 엽서 한 장 써주세요. 엽서 한 장 어떻게 써? 엽서 구리구리 말고 엽서 한 장. 엽서 한 장 써주세요. 구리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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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가위바위보. 어이, 하이파이브. 네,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